안녕하세요. SD 사도입니다. DPL을 준비한다고 4부가 늦어졌습니다. 4부의 소개 직업은 밸런스 패치를 받은 16캐릭입니다. 순서는 직업 이름, 버프 스위칭과 가격, 역할 및 요약입니다. 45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블러드 이블. 블러드 이블의 버프는 폭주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1710만원. 방어구는 돌격대장의 철기갑 각반으로 약 3800만원입니다. 블러드 이블은 퓨어 딜러이며 기본적인 util성이 빠른 캐릭이고 각성기를 포함한 모든 스킬의 딜 사이클이 전반적으로 빠릅니다. 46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마제스티. 마제스티의 버프는 신검 합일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2750만원. 장비는 중요템들이 에픽이므로 생략. 마제스티는 퓨어 딜러이며 스킬을 캔슬하면서 연계가 가능하고 지속딜 또한 무난한 편입니다. 최근에 패치로 인해 데미지가 크게 올랐습니다. 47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디어사이드. 디어사이드의 버프는 광폭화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1600만원. 무기는 무명전사의 도이며 약 3700만원이고 방어구는 돌격대장의 철기갑 각반으로 약 3800만원입니다. 디어사이드는 퓨어 딜러이며 일부 스킬을 제외한 모든 스킬이 channeling이지만 상극기들의 발동은 굉장히 빠르고 각성기는 channeling이 길지만 데미지가 상당히 높습니다. 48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염황. 염황의 버프는 역혈기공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610만원. 장비는 중요템들이 에픽이므로 생략. 염황은 퓨어 딜러이며 지속딜은 준수한 편이고 일부 스킬을 제외한 모든 스킬이 channeling이지만 데미지는 괜찮은 편입니다. 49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패왕. 패왕의 버프는 강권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500만원. 무기는 돌격대장의 전투글러브로 750만원입니다. 패왕은 퓨어 딜러이며 스킬을 캔슬하면서 연계가 가능하기에 순간딜은 좋은 편이지만 반면 지속딜링이 조금 떨어지는 캐릭입니다. 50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카이저. 카이저의 버프는 강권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약 880만원. 무기는 돌격대장의 전투글러브로 약 750만원입니다. 카이저는 퓨어 딜러이며 앞서 소개한 패왕과 같은 컨셉으로 스킬을 캔슬하면서 연계가 가능하기에 순간딜은 좋은 편이지만 반면 지속딜링이 조금 떨어지는 캐릭입니다.
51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얼티밋 디바. 얼티밋 디바의 버프는 반드시 잡는다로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430만원, 무기는 강환의 기백으로 약 390만원입니다. 얼티밋 디바는 시너지 딜러이며 홀딩이 우수하고 턴일이라는 스킬을 통해 홀딩 스킬을 타격 스킬로 전환하여 딜러로서 좋은 역할도 가능합니다. 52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넷마스터. 넷마스터의 버프는 카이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735만원, 무기는 엔젤릭 파워로 약 320만원입니다. 넷마스터는 시너지 딜러이며 스증 시너지에 유텔 시너지도 가지고 있고 패치를 받았는데도 2차 각성기를 제외한 딜링이 조금 부족한 캐릭입니다. 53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이터널. 이터널의 버프는 공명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520만원, 무기는 원혼의 울부짖는 형상으로 약 520만원입니다. 이터널은 퓨어 딜러이며 모든 스킬이 수속이고 서브 홀딩이 가능하며 일부 스킬의 모션이 크지만 패치로 인해 딜사이클 또한 준수합니다. 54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오버마인드. 오버마인드의 버프는 엘레멘탈 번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700만원, 무기는 찢어지는 마나의 비명소리로 약 630만원입니다. 오버마인드는 퓨어 딜러이며 상급 스킬들이 모든 속성이고 대체적으로 설치기가 많지만 데미지가 들어가기에 시간차가 있는 편입니다. 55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아슈타르테. 아슈타르테의 버프는 전장의 여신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2천만원, 무기는 루브른 스톰폴로 약 400만원입니다. 아슈타르테는 퓨어 딜러이며 사출이라는 컨셉을 가진 캐릭이고 아슈타르테의 사출은 제노사이드와 다르게 입력 사출이라 굉장히 바쁘지만 유티성이 빨라 딜사이클이 빠릅니다. 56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저스티스. 저스티스의 버프는 섀도우 박스이며 플래티넘은 약 590만원, 장비는 중요템들이 에픽이므로 생략. 저스티스는 퓨어 딜러이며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무기를 땅에 박고 주먹으로 싸우는 캐릭입니다. 지속 딜링과 순간 딜링 둘 다 준수하지만 바쁜 캐릭이죠. 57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이모탈. 이모탈의 버프는 추락하는 영혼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520만원, 무기는 꺼멓게 썩은 피로 약 1050만원입니다. 이모탈은 퓨어 딜러이며 1차 각성기인 악마화가 무한지속이 가능하고 대체적으로 스킬이 channeling이지만 딜사이클이 빠른 편이며 지속딜 또한 준수합니다.
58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세라핌. 세라핌의 버프는 용맹의 축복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1억 5천만원. 주요 장비는 에픽이므로 생략. 세라핌은 버퍼이며 같은 컨셉인 세인트보다 버프력은 낮지만 util적인 면에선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 단점으로는 제대로 키우려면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다. 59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리디머. 리디머의 버프는 7개의 대죄이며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890만원. 무기는 검게 썩은 피로 약 1050만원입니다. 리디머는 시너지 딜러이며 준수한 홀딩기를 가지고 있고 일부 스킬을 제외한 각성기 포함 나머지 스킬들이 channeling이 긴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캐릭터는 가이아. 가이아의 버프는 워크라이이며 플래티넘의 가격은 약 560만원. 무기는 파괴의 용화석 대검으로 약 370만원입니다. 가이아는 퓨어 딜러이며 던파에서 유일하게 두 가지의 게임을 동시에 해야 되는 캐릭이고 그래서인지 난이도가 굉장히 높지만 순간딜은 우수한 편이며 체인러시로 인해 지속딜 또한 준수합니다. 이것으로 마지막 4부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